저는 2012년 10월 새생명 축제 때 나와서 새순교회 성도가 된 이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 남편을 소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몸이 <laughs> 건강한 모습으로 보여야 하는데 안 좋은 모습을 보여서 죄송합니다. 저는 2013년 올해 새가족부 된 박희수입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부부가 이 새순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굉장히 떨리는데요. <laughs> 제가 준비한 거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보면서 해도 양해해 주세요. 저는 새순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을 처음 하는 거는 아닙니다. 제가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까지 그리고 새순교회에 올 때까지 한 4, 5년 긴 방황의 세월이 있었습니다. 저는 체질적으로 많이 병약한 사람이었어요. 되돌아보면 늘 건강과는 그 거리가 굉장히 멀었어요. 그리고 결혼하고 출산하면서 더 몸이 여기저기 아파왔습니다. 무기력해지고 그러면서 자신감이 너무 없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러면서 한 10년을 그렇게 시름시름 몸이 안 좋아졌습니다. 2002년부터 아버지께서 대장암 투병을 하시면서부터 저희가 친정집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당시 저희 친정 어머니는 여호와 증인이 되기 이제 한 2년 정도 됐을 때였어요. 저는 당시에는 기독교에 대한 어떤 생각조차도 없었고요. 또 하나님이 계시다는 자체를 부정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엄마한테는 하나님이 어디 계셔. 그렇지만 하나님이 어머니께서 좋아하시면 성경 공부를 여호와 증인에서는 이제 성경 공부를 시키러 하러 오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엄마가 좋으시면 그냥 공부하세요 하고 했었어요. 근데 함께 살고 있으니까 어머니께서 공부를 하면서 계속 저한테 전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엄마의 그 간곡한 청을 이기지 못해 여호와 증인의 그 왕국 회관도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했지만 이상하게 뭔가 느낌이 너무 싫었고요. 너무 싫고 뭔가 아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엄마 아닌 것 같은데 정확하게 알고 좀 이런 정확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자꾸 들기 시작했어요. 저는 몸이 아픈 것 때문에 지금의 제가 하는 사업을 만나게 됐습니다. 40도 넘기지 못하고 죽을 거란 그런 저희 건강을 지금 되찾아준 계기로 제가 하고 있는 지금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만나는 사람마다, 회사에서 만나는 사람마다 90% 이상이 크리스천이었어요. 제가 그분들이 각종 세미나나 행사장에서 그 시상을 할 때 늘 먼저 시상식에 저희가 TV에서 연말에 연예인들이 시상하는 것처럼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면서 감사의 표현을 하는 거였어요. 근데 제가 늘 듣다 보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이 도대체 잘 알지는 못하겠지만 그분들이 말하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정말 계신 걸까? 이렇게. 그리고 어머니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계신 것 같기도 계시겠다. 하지만 엄마가 믿는 하나님 아닌 것 같고요. <laughs> 그런 느낌이 들었고 왕국회관에 다니면 갔다 왔다 하면서 몇 번 그분들은 진지하지만 왠지 거부감이 이상하게 거부감이 느꼈어요. 그러던 중에 저에게 주님께서 먼저 다가오셨습니다. 2008년 봄이었는데요. 어느 날부터 아침마다 알 수 없는 감동이 밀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주체할 수 없는 그 어떤 뜨거워지면서 그런 눈물이 마구마구 아침마다 나는 게, 그러면서 두 달 정도가 그렇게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기한 체험을, 이해할 수 없는 체험을 저희 지인에게 말씀드렸더니 그분이 저를 성당으로 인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족 몰래 성당을 1년을 다니다가 저희 고객 중에 한 분, 정말 그 액티브한 한 전도 교회 다니시는 분인데 굉장히 전도를 이렇게 액티브하게 하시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꼭 한 번만 가보자고. 그래서 제가 뿌리치질 못해서 정말 무대뽀로 전도하시는 <laughs> 분이었어요. 그래서 네, 가겠습니다. 한 번만 갈게요. 저는 성당 다니기 때문에 한 번 갈게요. 그래서 그분을 인해서 제가 가게 됐습니다. 교회에. 교회 가는 첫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성당 11시 예배인데 성당에서 느끼지 못했던 그런 감동, 그리고 전에 제가 집에서 아침마다 형용할 수 없는 그런 감동들이 다시 너무나도 뜨겁게 체험을 하게 된 거예요. 11시 예배 때 눈물 콧물 그냥 다 쏟아냈습니다. 근데 무엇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래서 앉아서 창피하지만 아, 저는 교회랑 맞나 보다, 교회를 가야 되겠구나 <laughs> 하면서 다음 주부터는 정말 제 느낌대로, 마음 가는 대로 그냥 교회를 향해 나가게 됐습니다. 교회에서 정말 기쁘게 신앙생활을 너무 재밌고 너무 좋았습니다 하고 있었는데 친한 사람들이 내가 사업 때문에 성당에서 교회로 이렇게 옮겨왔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다고 그거를 전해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믿었던 사람들에게 너무나 큰 상처를 받았어요. 그리고 교회 가야 되는데 사람들을 보는 것이 너무 무섭고 두려웠어요. 그래서 이기지 못하고 어디에도 속하지 못하는 떠돌이 신앙생활을 1년 정도 했습니다. 그렇게 교회를 정하지 못하고 있던 어느 날 2011년 11월로 기억하는데요. 초겨울이었었고 너무 추위로 몹시 쌀쌀했어요. 그날. 그래서 제가 타고 있던 버스가 급정거를 하면서 제가 버스 안에서 계단으로 굴러 떨어지는 교통사고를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의식을 잃고 119에 실려갔어요. 그 사건을 계기로 아, 정말 교회를 정하고 다녀야 되겠다, 제대로 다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가 정말 마음이 무척 힘들었어요. 교회를 안 나간 것이 아니었고 새벽 기도도 정말 다니고 있었고 저는 마음이 갈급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교회든 예배 연달아 출석을 하면 등록을 하라고 그래서 그런 바람에 방황을 했습니다. 등록하기 싫었거든요. 그래서 사고 후 제가 한 달을 누워 있었어요, 병원에. 정말 걸어 다닐 수 없는 줄 알았어요. 목하고 허리, 팔 다 마비가 되고 정말 절망적인 상태였는데 그래도 다행히 한 달 뒤에 이렇게 일어나서 조금씩 회복하게 되었어요. 교회를 떠돌아다니면 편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고 교회를 정말 정해놓고 다녀야 되겠다 두려운 마음도 생기면서 근처의 교회에 안 가본 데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중 작년 가을 평소 알고 지내던 형님이 새순교회 새생명 축제에 초대됐다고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언니 저도 가고 싶어요. 그랬더니 그 이전에 제가 행복한 나눔에 남기옥 권사님을 몇 번 뵈었었고 굉장히 정말 편하게 해주셨고 그래서 초대를 받았다고 했길래 언니 저도 갈래. <laughs> 그래서 따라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송채환 씨 간증을 들으려고 왔어요. 그런데 3일 내내 제가 다 빠지지 않고 참석했고요. 그때는 꼭 새순교회에 다니겠다는 그런 마음이 없었어요. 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제 마음은 갈급했고 교회 안으로 들어오니까 오랜만에 들어오니까 너무 마음이 편하고 좋았어요. 그래서 근데 그날 행사가 없었다면 저랑 그 형님은 어떤 바자회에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시간이 안 돼서 못 가고 새순교회에 왔습니다. 새생명 축제 끝나고 주일에 하는 환영회도 제가 나왔어요. 여전히 교회에 소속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사람에 대한 상처 때문에 정말 여전도 모임 같은 데는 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 두려움의 제한이 있었지만 그런데 어느덧 교회에 등록을 하게 되고 새세상 공부도 끝나게 되었어요. 제가 교회를 정하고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저희 남편에게도 변화가 찾아왔어요. 그 이전에는 제가 교회를 다니면서 평소에 이렇게 고구마가 왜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테스트를 하잖아요. 이렇게 젓가락으로. 그래서 제가 가끔씩 평소에 저희 남편을 원래 안 믿은 사람이라 남편을 한 번씩 테스트를 했어요. 여보, 하나님이 정말 계신 것 같아. 했더니 하나님이 무슨, 나만 믿어. 이랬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때마다 제가 새벽기도 나갈 때마다 그 어느 교회든 위험하다고 따라 나왔어요. 그런데 우리 이제 올해 초 신년성회 때 우리 새벽기도에 새순교회 새벽기도에 참석하면서 같이 시드니에서 오신 김호나 목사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서 남편이 그 성회를 통해 조금씩 자연스럽게 그 마음이 열리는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그동안 가지고 있던 기독교에 대한 안 좋은 선입견들이 조금씩 깨지면서 이렇게 마음이 열려갈 때 마침 교회에서 저희 사업장을 방문하게 심방을 오셨고 그 주일에 남편이 주일에 나도 교회에 같이 갈까 이러면서 따라 나오셨어요. 그래서 그해 그리고 2013년 초에 저희 남편도 이 새순교회에 등록을 하게 되고 같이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남편은 지금 많은 변화가 있어요. 너무 감사하고요. 새가족 공부를 통해서 모르는 것들을 정확히 알게 되고 저희 목사님의 설교가 너무 좋으시다고 그러면서 말씀에 마음이 이렇게 정화되는 것 같고 그러면서 지금은 현재 1대1 양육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부가 이렇게 기독교를 믿고 시작하면서 친정 어머니와의 종교 갈등은 더 심해졌어요. 그래서 같이 살기가 좀 어려워서 어머니의 말을 거역하기란 매번마다 쉽지 않았고요. 그래서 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친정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됐고요. 최근에 송파구로 지금 이사를 했습니다. 아직도 여전히 여호와 증인을 진리라고 속고 있는 저희 친정 어머니의 영혼이 불쌍하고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친정 부모님과 저희 불교이신 신부모님 그리고 가족들의 영혼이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새순교회 성도님들께 저희 부부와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돌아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밀하게 저를 인도해 주신 것 같습니다. 몸이 약한 제게 건강을 되찾으려고 지금 하는 사업을 알게 되고 하셨고요. 또 사업장에서 계기가 되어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알게 된 것, 이 모두가 하나님의 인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기도할 때 체험을 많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면 답답했던 속이 뻥 뚫리는 것 같고요. 시원하고 평안해집니다. 저는 요즘 성경 필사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 다 마칠지는 모르겠지만 말씀을 노트에 적으면서 마음에 새기고 있습니다. 저는 건강에 관련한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고객들이 건강을 되찾으면 얻게 되는 보람이 있습니다. 저희 작은 소망은 보람 있는 이 일로 얻은 수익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고 싶습니다. 정확하게 11조를 더 많이 드리고 싶고 막 사업장에서 그 전도에도 사용될 수 있는 그 사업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앞으로 적더라도 합당하다면 수익을 하나님을 위한 일에 사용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찬양을 하는 것이 너무 좋습니다. 근데 노래를 너무 잘 못 부르거든요. 찬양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온 마음을 들여 예배하기 위해 기회가 된다면 성가대 봉사도 하고 싶고요. 현재는 저희 남편이 그 새가족 섬김이 봉사를 너무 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희 부부에게 기회가 주신다면 저희 부부가 새가족 섬김이를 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를 사랑하시고 자녀 삼아주신 이 세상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간증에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 예배를 위해서 특별히 찬조 출연하신 주찬양 선교단, 주찬양 워십 선교단 박수로 모시겠습니다.